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만약 교주가 감옥에 간다면 피바람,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제가 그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또 제보를 주시고, 그리고 또 각종 어, 이렇게 여러 가지 의견들을 주시는데요. 뭐 예언가 분들도 전화를 주시고, 또 영적으로 좀 많이 깨어 계신 분들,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감각적 사고를 할 때 차원이 굉장히 높은 사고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에, 뭐 어떤 사람들은 감각적 사고, 어떤 사람들은 감정적 사고, 어떤 사람들은 그냥 인지적 사고, 어떤 사람은 메타인지적 사고를 할 수도 있고, 어떤 사람은 하늘 차원의 사고를 할 수도 있고, 어떤 사람은 우주 차원의 아주 높은 차원의 사고를 할 수가 있어요. 무극의 차원의 사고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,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연락을 해서 각종 의견들을 주시고 계세요. 그런데 이 어떤 이 예언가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 그랬어요. 교주는 감옥에 가거나 끔찍한 일을 당할 수 있다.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감옥이 더 안전할 수 있다, 이런 얘기를 하셨다라고 했는데, 최근에 에, 교주가 갑자기 에, 권총 얘기를 꺼내 들었습니다. 권총 들고 여기 와서 머리에다 총을 대고 돈 내놔라, 이런 발언, 주먹 쓰는 사람들 데리고 와서 네 그러면서 가만 안 두겠다, 뭐 이런 삼천억 발언을 했는데요. 결국에는 상당히 에, 긴급한 에, 마치 위기적 상황을 얘기하듯 에, 교주가 발언을 했단 말이죠. 이거는 이제 경찰 검찰의 에스오에스를 친 그런 정황, 에, 언론 방송의 에스오에스를 친 정황, 또는 에, 내부의 이 자기 지지자들을 결집시키려고 하는 에, 그러한 의도, 또는 에, 많은 지금 혼란 속에서 결국에는 더 빠르게 에, 뭔가의 에, 분열과 싸움과 갈등을 증폭시키려고 하려는 에, 그러한 의도들, 뭐 다양한 부분에서 우리가 분석을 할 수 있을 텐데요. 그런데 지금 이제 중요한 것은 에, 교주가 만약에 감옥에 간다면 이건 피바람이 불 겁니다. 왜냐하면은 지금 교주가 에, 총을 머리에다 대고 에, 그냥 총을 머리에다 댄 거로 끝나면은 이건 문제가 안 되는데, 여기 막 삼천억, 천억, 오백억, 백억, 또 얘기하지 않은 뭐 이 억 단위가 굉장히 많겠죠. 십억 단위, 뭐 억 단위 이런 것들도 있지 않겠는가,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
그리고 주먹 쓰는 사람들, 뭐 권총을 머리에 대고 삼천억 이런 얘기가 막 나왔기 때문에 만약에 교주가 감옥에 간다 할지라도 그동안 왜 교주가 금고를 보여줬는가, 무슨 당의 금고가 있다, 이런 금고 얘기들, 그리고 지금 풍문에 엄청난 지금 에, 이야기들이 떠돌고 있는데 이미 이거는 언론 방송에 다 들어갔어요. 에, 그래서 기자들도 진지하게 에, 만남을 요청을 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인데, 이런 정황에 에, 교주가 감옥에 간다? 그러면은 이 안에서 엄청난 피바람이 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문제는 권총과 주먹 쓰는 사람들이 이게 이 패거리가 한 패거리가 아니라 두 패거리, 또 세 패거리, 네 패거리, 다섯 패거리, 여섯 패거리 해가지고 완전히 피바람이 불 수 있는 그러한 정황으로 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거 대혼란의 상황으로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교주가 내일이 이제 이 판 이심 이 형사재판이 진행이 되는데 상당히 위기적 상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교주는 빨리 욕심을 내려놔야 된다. 이제 더 이상 욕심을 더 부리면 안 돼요. 욕심을 빨리 내려놓고, 그리고 검찰, 경찰에다가 진실을 다 토로해야 된다. 진실을 다 싹 다 토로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권총 총기 삼천억 이게 도대체 뭔가 이런 것을 다 털어놔야 되고, 그리고 또 백억을 요구한 자는 지금 심장이 떨릴 텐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다 털어놓고, 그리고 모든 정황들을 다 털어놔야 된다. 그리고 모든 걸 내려놔야 돼요, 지금. 예, 그럴 정황이다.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은 그 양아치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양아치들이 에, 지금 개입이 되고 움직임이 있다라면은 양아치들도 욕심을 다 내려놓고 이제는 모든 것을 원점으로 돌리고 합법적으로 모든 것을 되돌려 놓지 않으면 안 될 정황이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교주가 감옥에 간다면 엄청난 그 측근들 속에서 또 양아치들 속에서 피바람이 불 수가 있고, 감옥에 안 가고 또다시 뭐 집행유예적 상황이 되고 재판이 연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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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 할지라도 이거는 엄청난 피바람이 불 수 있는 정황이 될 수 있다. 이 근거는 제가 그냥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교주의 입으로 얘기를 한 거죠. 교주의 입으로. 여기 보니까 삼천억, 오백억, 천억 권총 들고 여기 와서 머리에다 총을 대고 돈 내놔라. 네, 주먹 쓰는 사람들, 이런 근거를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교주는 지금이라도 모든 욕심을 내려놔야 된다.
모든 욕심을 내려놓고 그리고 대국민 사과와 더불어서 거짓과 악행을 이제 멈춰야 된다. 멈추고 그리고 본인이 처벌받을 것은 처벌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 보상해 줄 것은 피해 보상하고 그렇게 이제는 중단하고 멈춰야 할 것이다. 그리고 양아치들도 멈추고 이제는 모든 것을 합법적으로 그리고 원점으로 되돌려 놔야 할 것이다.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또 만약에 여기에 연루된 어떤 기업이 있다든지 그렇다면은 그 기업도 이제는 모든 것을 원점으로 되돌려 놔야만 한다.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